저희가 시청자 기도 제목을 하나 받았는데 보내주신 사연을 읽다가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런 일들을 겪는 분들도 계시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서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사연이 좀 기니까 제가 앞부분만 먼저 소개해드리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음,
시청자 김은수님 집사님이신데요.
음,
늘 목사님 말씀에 위로와 힘을 얻고 집사님의 입담에 많이 웃고
음,
음,
전도사님의 좋은 찬양에 늘 감사합니다.
음,
저는 9년 전에 직장암 3기로 대장 전체와 항문까지 드러내는 12시간이 넘는 큰 수술하고 평생 장로 주머니를 해야만 합니다.
아,
아,
음,
저희 어머니도 25년 전에 같은 수술을 했는데 어머니는 소장과 조금 남은 직장을 바로 연결해서 너무 고생하셨었거든요.
음,
그래서 엄마보다는 다행이라고 긍정적으로
음, 음,
음,
생각했답니다. 전 주머니 떼고 붙이는 거 빼고는 괜찮거든요.
음, 음,
어머니는 수술 후 지금까지 아무 이상이 없으세요. 하지만 저는 4년 만에 재발했고 그때부터 다시 항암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음. 아휴, 좀 이겨내시려고 열심히 싸우시는 모습이 참 사실은 좀 마음이 짠하면서도 참 대견하고 인상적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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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은 너무 밝으세요, 또.
예, 그리고 내용
네.
음,
네.
중간중간에 굉장히 감사함과 긍정적인
음, 음,
음, 음.
마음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이분 이런 에너지가 어디서 나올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음,
맞아요.
대구에 계시는 분을
음.
네.
오늘 모셨습니다.
이 자리에.
아,
예,
<laughs>
네.
멀리서 오셨습니다. 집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전혀 아파 보이지 않으신데요?
<laughs>
<laughs>
아, 아,
그런 말씀 많이 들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
어,
예.
네,
어,
아니, 사연 보니까 많은 병과 싸우고 계신데
음, 음,
네.
지금은 좀 어떤 상태세요?
지금은 5년이라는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왼쪽, 오른쪽 그 콩팥은 8% 기능밖에 안 하고
음, 음,
아,
음,
이제 왼쪽으로 가지고 92% 그 기능 가지고 지금
아.
음,
음, 음,
이제 생활하고 있고요. 그
네.
음,
다음에 이제 고관절이 괴사가 됐어요.
음.
아,
아이고.
그래가지고 3년 전에 그 인공관절로 다
그래요. 예.
음,
교체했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폐로 전이가 됐어요.
아이고.
음,
폐로 전이가 돼가지고 또 항암 치료를 1년을 받았는데 또 이것도 또 큰 은혜는 크고 또 작아지는 또 작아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작년 7월 달에 또 양쪽에 또 큰 애들이 있어가지고
음, 음,
음,
그걸 또 도려내는 수술을 또 했어요.
음,
그리고 8번의 또 항암 치료를 또 하고 이제 2월 달에 마지막으로 항암 치료하고 이제 더 이상 저한테 이제 보험 처리되는 적용이 되는 약이 이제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아.
그래서 이제 이제 비보험되는 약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고요.
그 비용이 어마어마할 텐데.
예, 그게 뭐 한 달에 한 700만 원
아,
두 번을 받는데
아,
우와.
그걸 2년 동안 또 받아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어떡하냐. 아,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검사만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 이제 목사님과 그다음에 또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계신 그런 상태예요.
아, 음, 아.
근데 참 저렇게 웃으시는 거 보면 우리가 명함도 못 내미는 종합병원이신데 웬만해서는 저 집사님 앞에 가면은 나 아파 이런 얘기 못하는, 야, 너 어디 김 집사님 앞에서 아프다 그래?
<laughs> 못하죠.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한 번 충격이 있고 나서 계속 이게 연타로 오면 어떤 면에서는 좌절하기도 하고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라는 질문을 할 수 있을 법한데 어떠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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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전 처음부터 그런 원망이나 뭐 그런 게 없었어요.
한 번도요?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예.
아,
예.
이상한데 좀?
<laughs> 아니, 왜냐면 말씀하실 때부터 웃으면서 제가 폐도 그리고 여기 다 <laughs> 콩팥도 이렇게 웃으면서 말씀하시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고집도 황소고집 2 플러스예요. 이렇게 재밌는 사연을 보내주신 거 보면 원래 성격이 좀 그러신 편이에요?
원래는 수술하기 전에는 안 그랬어요.
오히려?
예, 오히려 뭐 쌈딱이라는 소리가 그럴 정도로
아, 어,
진짜?
굉장히 예민하고 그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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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근데 이제 12시간 넘는 그 수술을 받고 나니까
네.
음,
뭐 별거 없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냥 즐겁게 살기에도 모자란 그런 세상인데 어떻게 인상 쓰고 그럴 건 없다는 그런 생각이.
음, 음,
근데 집에서는 안 되더라고요.
음, 음.
<laughs>
<laughs>
<laughs> 아이, 그게 참 희한해요. 집에서는 옆에 누가 있으면 거기다가 투정을 부리는 거죠.
저희 아버지가 저랑 혈액형이 너무 똑같으세요. 그래가지고 근데 좀 둘이 이렇게 예, 많이
많이 부딪히는.
부딪히시는구나.
부딪혀요.
어.
그래서 <laughs> 아버지께 늘 죄송하죠. <laughs>
<laughs> 근데 고관절 괴사돼가지고 못 걸으시다가 인공관절로 다시 하고 걷게 되셨을 때 그 느낌은 어떠셨는지.
음, 음, 음.
어우, 너무 좋았죠.
어,
왜냐면은 제가 40대 초반에 그때 지팡이를 짚고 다녔거든요.
음,
너무 이렇게 아파가지고.
어. 죄송한, 말씀 좀 죄송한데, 집사님 지금 40대 초반 아니셨어요?
46?
아, 야, 동안이시네.
진짜 어려 보이신다.
동안이시네, 진짜.
예.
감사합니다.
야.
그래서 어린애들도 저보고 어머 할머니예요? 그래서 막 그럴 정도로.
아, 음,
그래서 이제 옆에 이제 주위에 뭐 많은 분들 신경을 안 쓰려고 해도 이제 저한테는 그게 신경이 쓰였는가 봐요. 그래서 지팡이를 탁 놓는 순간 얼마나 좋은지 엄마한테도 어머니한테도 막 엄마 나 이제 지팡이 안 짚고도 다닐 수 있어 하면서 예,
날아갈 것 같은.
그렇죠.
나를 수는 없더라고요.
그렇죠.
몸무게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고관절 수술하신 분들이 또 달리기를 하면 안 된대요.
예.
그리고 이제 맨바닥 맨바닥에 또 생활하면 안 된다 그래서 뭐 침대, 뭐 의자 다 사야 됐고 그랬거든요.
조심해야 되는 거죠.
아까 말씀하시는 중에 그 암에 걸리기 전에는 오히려 싸움딱이라 그랬죠.
사실 이제 사연, 네.
그런데 그 암에 걸리고 나서 바뀌었다는 말이 저는 참 깊이 와닿았어요.
네.
반대일 수도 있거든. 보통은 반대지.
맞아요.
예. 평상시에 하다가 이제 나중에 싸움딱 떼고 짜증내고 이제 그러기 쉬운데, 야, 참 대단하다. 그게 도리어 반대로 바뀌는구나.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암에 걸려서 얼마 살든지 잘 살아야지, 이제 아프니까 더 잘 살아야지 하는 마음이 참 긍정적이고,
네.
예.
그러니까요.
아까 나 사연 볼 때 지금 여기 뭐 그러니까 인공장루를 만든 거잖아.
네, 네.
네.
그게 사실은 대장암 환자들이 가장 자존심 상해하고 꺼린 말하기 싫어하는 부분이거든.
맞아요.
아.
근데 거기 뭐라 썼는가 하면 뗐다 붙였다 하는 것만 말고는 다 좋다고.
아.
<laughs> 그래서 야, 참 좋은 믿음이겠지.
아, 참.
예, 그렇죠. 예.
저보러도 이제 누가 요즘 목사님 건강 어떠세요? 이렇게 하면서도 암만 빼놓고는 다 좋아.
<laughs> 근데 저는 사실 사연 읽으면서 제가 이제 유방암 환자들 이렇게 같이 일을 나누다 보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엄마가 유방암이었는데 딸이 걸린 경우,
<laughs>
아, 맞아.
딸이 걸려 있는데 엄마는 괜찮은 경우, 엄마가 죄책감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아, 아유. 맞아요.
나 때문에 혹시 아이가 이렇게 된 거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들이 거의 다 하시더라고요.
맞아.
그런데 딱 그렇게 됐을 때 혹시 어머니는 어떠셨고 그럴 때 두 분은 어떻게 그걸 풀어내셨는지 되게 궁금해요.
제가 대장암 3기 이렇게 됐을 때 어머니가 너무 우시는 거예요.
그렇죠.
진짜 저는 그래서 눈물도 한 방울 안 흘렸잖아요. <laughs> 눈물 쏙 들어가더라고요.
엄마 너무
엄마 앞에서 울면 엄마가 더 우실 것 같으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안 울고 오히려 엄마한테 엄마 때문이 아니라고 내가 빨리 가서 검사를 안 했고 그다음에 내가 바른 대로 바로 이렇게 신앙생활 안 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요놈 하면서 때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엄마 너무 울지 말라고 그랬죠.
예, 그러면 여기서
가지셨어요?
네.
저희가 어머니께 안 들을 수가 없어요. 어머니 같이 오셨잖아요, 오늘.
네.
음.
너무 궁금한 게 많아갖고 엄마하고 살짝 인터뷰를 좀 해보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예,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엄마 좀 닮았네요. 눈웃음 치는 게. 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어머니도 힘든 일을 겪으셨기 때문에 딸이 그런 판정을 받았을 때 엄마가 너무 많이 우셨다 그러는데 그때
음. 맞아.
음.
마음을 좀 나눠주실 수 있으세요?
음.
아니, 처음에는요, 진찰받고 다니면서 결과가 4년밖에 못 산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아.
그러니 그 자리에서 쓰러지겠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좀 일찍 발견했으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
그래서 저희,
근데 지금 이렇게 밝아요.
엄마들은, 음,
예. 그 에너지는 어머니와 교류가 잘 있기 때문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머니도 아프셨잖아요.
네,
괜찮으세요, 지금은?
네, 괜찮은데 우리는 친정적으로 칠형제인데
어,
예.
음,
칠남매가 둘만 하나만 괜찮고 전부 다 수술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가지고 요즘은 이제 안 가면 이제 걱정도 안 합니다. <laughs> 하도 겪어서.
예.
음,
사실 이렇게 해서 힘든 가운데 아마 둘이 마음을 터놓고 얘기하지 못하는 그 얇은 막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엄마는 딸에게, 딸은
음, 음.
맞아, 맞아.
엄마에게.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엄마가 먼저 딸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답사 뭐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머님이 딸에게 못하신 얘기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laughs>
예.
아빠한테 제발 좀 싸우지 말라. <laughs>
<laughs> 아, 궁금하네. <laughs> 어떻게 싸우시는지.
야, 그래도 엄마가 아빠 편이다, 야.
예.
근데 아빠 편을 들면 딸이 또 서운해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또 딸 편을 들면은 아빠가 또
<laughs> 아, 그렇지.
예,
서운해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중간에서 좀 힘들어요.
아, 아니, 막 이렇게 뭔가 좀, 예, 그런 얘기가 나올 줄 알았더니, 제발 좀 싸우지 좀 마라.
아, 중간에서. 따뜻하고, 근데 <laughs>
예, 예. 자, 그러면 딸의 답사가 있겠습니다. 예.
기대되네.
저는 저희 어머니가 저 따라다니느라고
음.
관절이 많이 안 좋으세요.
아.
음, 음, 음.
제발 엄마 병원 가자.
아, 아,
알았지?
엄마는 또 병원을 안 가시는군요.
음.
음.
웬만하면 좀 큰 병원 가자고 그래도 말을 안 들으셔가지고.
음. 음.
딸 걱정하느라고만,
그래서
그렇죠.
딸만 걱정하느라고.
음. 음.
예. 근데 엄마가 건강하고
음.
그러셔야지.
그러셔야 딸을 계속 잘 지켜주실 수 있기 때문에 어떨 땐 딸 말이 하나님 말일 수도 있어요.
그럼요. 네. 음.
너 병원 가야 된다라는
음,
음, 음, 음, 음.
사인일 수 있으니까 병원 가셔서 관리 받으세요.
음.
그래야 오래 사시죠.
맞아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저희가 예.
그러니까 딸은 아빠하고 조금만 싸우고 엄마는 병원에 가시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해결이 다 됐네.
결론 깔끔하게 났습니다.
네, 네.
예. 저희에게 사연 하나가 더 와 있는데요.
네.
우리 김은순 집사님과 얘기 나누면서 위로가 될 것 같아서 사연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이은영 사모님의 사연이신데요.
음,
안녕하세요, 목사님. 그동안 목사님 투병 소식도 기막힌 초대에 나온 사연들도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함께 기도도 했지만 사실 저에겐 너무 먼 나라 이야기 같았습니다.
음, 음, 음,
그랬던 제가 최근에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네요.
아하,
제가 암이래요.
음,
그것도 폐암 3기요. 그 얘기를 의사 선생님께 들은 지 한 달 조금 안 됐어요.
음, 음,
이제 겨우 폐암 판정을 받은 새내기 <laughs> 환우지만 아직까지 저에게 폐암은 제 삶의 감사의 제목을 찾게 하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감사한 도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라고 보내셨어요.
우리 시청자들과 우리 사연 주시는 분들은 모두 너무 긍정적이신 거 아니에요?
음,
뭐 좀 이렇게
맞아.
음.
몸부림쳤어요 이런 게 아니라 감사,
하나님과 감사할
그러니까
예,
거리는 참.
그게 보니까 믿음의 힘이에요.
예.
보통 때는 우리가 내가 믿음이 있나? 나 이런 환자, 나 이런 신자 아니야? 이제 그런 생각할 수 있는데 어려운 일을 당해보면 믿음의 그 힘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믿음이 참 대단한 거구나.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돼요.
맞아요.
너무 감사하네요.
네. 그러면 우리 베테랑 환자분과 새내기 환자분의 만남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까요?
음, 음. 아, <laughs>
전화 연결돼
네.
네.
있습니다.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목소리가 너무 밝아가지고.
아픈 사람 같지가 않아요. 아픈 사람 같지 않아.
네.
그러니까요.
어,
예.
아니, 뭐, 이은영 사모님 맞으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니,
<laughs>
음.
아닌 것 같은데. 아프신 분 좀 바꿔주세요.
<laughs>
저 맞고요.
아,
<laughs>
굉장히 유쾌하시네요.
아이고.
그러네요.
예.
예.
지금 몸 상태는 어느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요?
저는 지금 1차 항암 3주차를 보내고 있는데요.
아, 이상하고 있군.
네.
정말 많은 분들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주님이 일하고 계심을, 저를 주님이 품에 품으시고 지켜주고 계심을 피부에 와닿는 것처럼 가까이 느끼고 있어요.
음. 아. 음.
어,
큰 부작용 없이 잘 먹고 잘
음.
아유야.
자고 매일 조금씩
음.
말도 안 돼.
말도 안
운동하면서 있어요.
아, 그래요?
되네요.
난 죽다 살았는데.
진짜. 그러니까.
<laughs> 목사님은 죽다 살아나셨다는데 어떻게 말도 안 되신다고 그러시네요.
<laughs> 참 감사하네. <laughs>
<laughs>
1차 항암 때 혼났는데.
그러니까요. 항암 치료하는 걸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아이, 그러면,
아, 그럼요.
많은데.
감사한 거죠.
참 감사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예.
아니, 암 판정 후에 달라지신 점도 있으세요?
제가 암 판정 받기 전에는 저의 여러 가지 환경적인 문제 때문에 하나님한테 투정도 부리고 불만이 가득 차서 생활하기도 했었고
어, 음,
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더욱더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서 아둥바둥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아, 아,
네.
음,
암 판정 이후에는 제가 하나님께 투정 부렸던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계획하신 가운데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저한테 가장 선한 것을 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가는 시간들이에요.
아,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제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제가 한 일에 비해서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 저희 온 교회 교인들이 눈물로 기도해 주시고 아침 저녁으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계시다는 톡을 다 확인하기에도 벅찰 정도의 톡을 받으면서 정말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사랑을 체험하는 중이에요.
아, 음, 아, 아,
맞아, 맞아.
음.
에휴, 맞아.
사모님은 그 뭐 암 걸리신 것 때문에 원망하거나 또 뭐, 아, 왜 나도 목사 사모인데 왜 나한테 왜 이런 병이 이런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음,
제가 암 판정 받기 바로 얼마 전에 새롭게 하소서에서 고직한 선교사님이 간증하시는 걸 들었었거든요.
아,
음, 음,
네.
그때 Why me? 왜 나입니까? 라는 질문에
음,
음, 네,
Why not me? 왜 나면 안 되냐는 답을 이야기하신
음,
음, 음,
간증을 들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때 정리했던 생각들이 암 판정을 받으면서 제 상황들을 정리하고 하나님을
음, 음,
음,
원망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데 되게 큰 도움을 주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암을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게 아니잖아요.
아, 맞아요.
그렇지, 맞아.
맞아.
인간들의 욕심에 의해서 너무 많이 망가져버리고 오염된 지구에 살고 있는 우리들 중에서
음, 음,
음,
누구라도 걸릴 수 있는 병에 제가 걸린 것
음,
음,
뿐이고 이런 와중에 하나님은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매주의 기적을 멈추지 않겠노라고 응답
음,
음,
주시고 매 순간순간 은혜를 부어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시니까 제가 오히려 감사할 뿐이고 다만 제가 사모이기 때문에 제가 아프다는
음, 음, 음.
음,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 저로 인해서 남편 목사님 목회길에 걸림돌이 되는 건 아닌가 하는
음,
아,
걱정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런데 이 문제도 제가 존경하는 어떤 목사님께서 암에 걸려서 생명을 온전히 하나님한테 맡겨드리면서 왜 진로의 문제는 본인의 것인 것 마냥 움켜쥐고 있느냐는
음,
아,
음,
말씀에 되게 크게 깨달음을 얻었고 이제 그 문제들까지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기도하고 있어요.
아, 아,
네.
맞아.
저희 오늘 이제 얼마 안
음, 음.
음,
된 따끈따끈한 <laughs> 이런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음,
<laughs> 새내기.
새내기 환자분을 지금 지켜보는
네.
음,
좀 오래된 베테랑 환자분이 한번 나와 계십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의 말을 한마디씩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그래도 선배가 먼저 후배에게 어떻게 이 시간들을 좀 보내면
<laughs> 음,
음,
좋겠나라는 얘기를 좀 해주면 어떨까 싶어요.
안녕하세요, 사모님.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지금 보니까, 들어보니까, 사모님께서는 너무 잘하고 계시는 것
음, 음,
음, 음.
같아요. 제가 해드릴 말은요, 말씀은 지금 잘 드시는 그 밥요,
음.
음,
끝까지 잘 드셨으면 좋겠어요.
아.
음,
<laughs>
그냥 밥이 정말 밥을 잘
감사합니다.
아,
먹으면
예,
맞아, 맞아,
면역력도 올라가고
맞아요.
맞아, 맞아.
어,
맞아요.
그다음에 또 항암 치료
어.
음, 맞아요.
받을 수 있는 힘도 되고 하니까 전 정말 현실적인 걸 얘기해
음.
예,
드릴게요.
음.
네,
예.
음,
감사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네요.
맞아요.
밥이 답이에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아. 음.
그러면 이제 새내기, 말을 하면서도 좀 그런데 어쨌거나 표현할 마땅한 말이 없어서, 예,
<laughs> 한우? 음. 그러게요.
네,
이제 암을 맞닥뜨린 입장에서 우리 선배
음.
음,
환자분께 한 말씀 하신다면.
제가 김은숙 집사님 사연을 접하고 가슴이 되게 먹먹해졌어요.
맞아.
네,
음,
김은숙 집사님이 되게 큰 바위 같다고 느껴졌거든요.
음.
그렇게 많은 아픔과 어려움을 겪으시면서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이
음,
음.
정말 정말 큰 바위 같다라고
음, 음, 음.
맞아.
느껴졌는데, 저 같은 새내기 환자가
음.
<laughs>
<laughs>
감히 해드릴 말 같은 게 있겠냐마는
음,
음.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제 진심을 잘 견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아.
진심을 다해서 잘 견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음.
음.
저도 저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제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음.
아,
아.
감사합니다.
기도의 동역자가 생겼네요.
고맙습니다.
예.
저도
아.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두 분 너무
음,
예.
밝으셔가지고, 그죠?
글쎄 말이야.
그러게요. 아, 세상에.
예.
어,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이 큰
큰 차이죠.
맞아요.
큰 차이죠.
맞아요.
차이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저도 뭐 이제 같은 과의 사람이잖아요.
<laughs>
근데 그 하나님이 가장 영광을 받으신 사건이 욥 사건이더라고.
음.
그러니까 욥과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그 이상의 영광과 찬양은 없잖아요.
음.
근데 우리 집사님도 그렇고 사모님도 그렇고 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얼굴이 다
어둡고.
어둡고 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하나님이 참 영광을 받으시는구나.
음.
아멘.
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면 예수 믿는 게 참 저런 거구나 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했어요.
음. 음.
예.
아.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저희 열심히 같이 기도하면서 함께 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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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기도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목사님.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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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김은순 집사님, 이은영 사모님, 우리 김 집사님은 벌써 이제 투병 생활이 길어졌고 또 사모님은 이제 새로 시작했는데 둘 다 암에 사로잡히지 않고 꿋꿋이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오히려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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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 김 집사님 어려운 투병생활 이제까지 잘하게 하셨는데 끝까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 남은 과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멘.
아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이은영 사모님의 그 치료 과정도 간섭하여 주셔서 지금 항암하면서도 식사도 잘하시고 잠도 잘 주무신다 그러는데 끝까지 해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